그래서 멤버 딱 이제 딱 연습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막 다 서로 보여줘요. 아, 어때 어때?
근데 진짜 다 <laughs> 너무 귀여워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오늘 맞아요. 이렇게 구멍까지 한번 내봤다고요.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함께 보낸 여름날이 모두의 청춘 속에 잊지 못할 하루로 영원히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청춘은 언제나 직진이니까요.
직진.
네, 직진이니까 함께 걸어주실 거죠, 사이 여러분들? 네. 좋습니다. 이제 다음 무대를 하러 가야 되는데 지훈 군.
네.
아, 되게 무대를 달렸더니 살짝 숨이 벅찬데 이럴 때 좀 힘낼 수 있는 방법 혹시 아시나요?
저희가 데뷔 전부터 그리고 데뷔 때부터 그리고 활동할 때까지 쓴 저희의 구호가 있잖아요.
네.
투어스 화이팅! 이거 있잖아요.
네.
그거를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오, 좋아요.
그러면 저 그거 하기 전에 나 더 다음 무대 너무 잘 보여드리고 싶어서 우리 손을 땀 조금만 닦고.
네.
아, 좋아요. 아, 경민군.
또 마시고 리셋을 한번 잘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경민 씨가 많이 닦아야 될 것 같아요.
다음 무대 궁금하네.
왜냐면 다음 무대가 경민이랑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맞아요.
저는요?
도현이 잘 어울려요.
씨는 정말 다 잘 어울리죠. 경민 씨도 다 잘 어울리죠.
네, 기훈 씨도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힐링 포인트가 한두 가지가 아닌 곡이죠.
오케이, 그러면 투어스 쿵쿵을 하고 바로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이들도 투어스 쿵쿵 화이팅 같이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그냥 잠시만 사이 혹시 저희가 너무 빠르게 하고 있진 않죠? 충분히 우리 사이들도 즐기고 계시죠? 네. 온라인 사이도 즐기고 계시죠?
네. 그러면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행입니다.
네.
콘서트가 처음이라 가지고.
저희가 맞아요. 너무 설렜거든요.
네.
네.
그러면 투어스 쿵쿵 화이팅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얘들아. 한번 가볼까?
좋아! 시작!